이영자가 2002년 축구 국가대표와 잘 될 뻔한 사연.
옛날에 97년도에 슬쩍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2002년 대한민국 4강 신화의 주역 송종국은 방송에서 당시 받은 포상금과 혜택을 공개했다.
원래는 16강 들면은 그때 쏘타 차를 준다 그랬어요.
차.
16강에서 8강 들고 나서 그게 XG로 바뀌었어요.
이어 항공권과 택배, 평생 무료 이용권, 심지어 이사비용 무료 혜택까지 줄줄이 들어왔었고
이사한다고 전화했더니 아, 문을 닫았대.
포상금으로는 당시 선수 23명 모두 3억 원을 그 자리에서 수표로 받았었는데 송종국은 그 돈으로 분당에 집을 샀다고 한다.
끝나고 그 협회에서 모여서 포상금 수표로 한 장 딱 받고요. 3억.
또 역사적 성과인 월드컵 4강에 대한 병역면제 혜택까지 받을 수 있었다. 그리고 이영자가 당시 최용수와 연애할 뻔했던 썰을 풀었는데 97년도에 총각처녀로 잠깐 만났고 최용수의 어머니가 이영자를 참 좋아했었다고 한다.
옛날에 97년도에 슬쩍 한번 만난 적이 있어요.
네.
아니 나랑 사귀어서 이런 게 아니라 총각 처녀로.
그냥, 응.
근데 어머님이 좋아하셨대. 며느리감으로 나를.
네.
영자 씨께서 그렇게 키 큰 남자를 안 좋아했겠죠.
아니야. 난 키 크고 눈 작은 사람 좋아해.